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음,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어, 한 일곱 시 십오 분쯤에 어제, 어, 장성에서 용인 고매동 상차하고 온 거 물건 하차하고 지금 평택 서탄으로 지금 물건 실러 가고 있어요. 경주 간 거. 네, 당착입니다. 당착. 어, 선배님 거래처 오더죠. 지방 웬만하면 안 가려고 했는데, 아, 뭐 단가가 괜찮아서 다녀오려고 합니다. 어, 단가는 뭐 따로 얘기하긴 그렇고, 그냥 가서 내리고 빈차로 올라와도 아쉽지 않은 금액이에요. 네, 금액은. 그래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드레인보드 상차 끝났고요. 네, 결박은 이런 식으로 했어요. 허리바 돌리고 각각 부위에 반하씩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당착이라. 출발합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오 분이고요. 지금 이제 향남 아이씨 진입하고 있어요. 향남 아이씨 타고 이제 경부고속도로, 그 뭐야, 충북제천 고속도로 갈아타고 가다가 이제 경부 타고 쭉 내려갈 겁니다. 아, 요 수작업 짐도 부피가 큰 건 그나마 좀 할만해요. 근데 이제 부피가 작은 박스들은 수작업 너무 힘듭니다. 이것도 뭐 아예 안 힘든 건 아닌데 그나마도 이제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총 오십 개 실었거든요. 음, 요런 거는 좀 할만해요. 그리고 요 결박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사용하는 루프가 저게 안전벨트 바라고 그 인터넷에 팔아요. 네, 요 안전벨트 바의 사용 용도는 어, 어, 어. 요런 이제 가벼운 제품들 아니면 스티로폼 같은 거 있잖아요. 고정을 해도 이렇게 막 세게 안 당겨도 되는 것들, 네, 그런 제품들 결박할 때 사용합니다. 요 안전벨트 바가 이게 아무래도 부피가 적어갖고 수납하기도 좋아요, 이게. 그래서 저는 요걸 사용하고, 대신 이제 안전벨트 바를 가지고 다니려면 뭐 한 팔 미터짜리 네 개, 뭐 한 십 미터짜리 두 개, 요 정도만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육 미터짜리는 솔직히 쓸 일이 없어요. 이거 거의 이제 부피짐이라 육 미터짜리는 사용할 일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팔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 그래갖고 팔 미터 네 개, 십 미터 한 두 개 정도 그렇게 가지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철 제품이나 이런 제품들은 아무래도 좀 세게 당겨야 되는데, 그런 제품 묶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어요. 예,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저는 이게 수납도 이제 부피가 작아서 수납도 간편하고 하니까, 예, 요 바도 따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뭐 스티로폴 같은 것도 가끔 이제 상차하고 하니까, 예, 그래서 사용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이백구십육 킬로미터 나옵니다. 이백구십육 킬로미터 나오고, 원래 이 평상시 같으면 한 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당착 오더는 잘 안 해요. 원래 이게, 이게 아무래도 한 백팔십 킬로미터 가려고 하면 기본 뭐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는 이제 가야 된다고 보는데, 그럼 뭐 상하차 시간 아마 타이트하게 해도 뭐 얼추 뭐 한 세 시간 반, 네 시간 이렇게 시간 소요되다 보니까 가격 대비해서 별로 이 효율이 좋지 않아요, 이게. 금액이 이제 뭐 워낙 잘 나오면야 뭐 가긴 가겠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콜 단가는 다 알만하잖아요. 예. 알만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이제 콜로 잡은 게 아니라 다이렉트 오더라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운임을 좀 보존받고 가니까, 예, 그래서 이제 진행하는 거고요. 진행하는 거고요. 아마도 지금 이제 도착 시간이 내비에 열한 시 사십삼 분 나오는데, 열두 시 좀 더, 열두 시 반이나 한 시쯤 그 사이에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뭐 하차지 통화해보니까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시간이라고도 하네요. 그래갖고 가다가 뭐 상황 봐서 밥을 먹고 들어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결박 같은 경우는 원래는 망을 씌워주면 좋아요. 저도 원래는 이거 이제 드레인보드 제품도 여러 가지인데, 요거 말고 이제 그 제가 제 영상 보면은 작은, 조금 작은 건데 이제 팔레트에다가 이렇게 쌓여져 있는 그 제품도 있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망을, 망을 씌우고 골반을 씌우는 게 맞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처럼 이렇게 허리바 이렇게 돌리고 위에 또 이렇게 결박을 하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제가 화물 그 운전자 교육, 이 코로나 오기 전에 교육 받았을 때 강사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게 어, 결박 불량으로 이제 적발되는 게 망을 뭐 안 씌워서 적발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제 이 로프 고정을 안 하고 가다가 사진을 찍혀갖고 이제 그 적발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낙하 위험이 있는 제품들은 망을 씌우고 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근데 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낙하 위험이 그닥 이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예. 이런 식으로 결박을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부지런히 달려가서 하차하고, 어, 복귀 영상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십삼 분입니다. 네, 한 시까지 점심시간이라 그래갖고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기다리다가 바로 하차했어요. 하차는 뭐 한 십 분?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그냥 막 그냥 밀어, 밀어서 그냥 내려가고. 예, 여기가 지금 경주시 산내면에 뭐, 아까 무슨 리였는데 뭐 까먹었네. 아무튼 그 동네인데 여기 뭐 이렇게 유원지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나 봐요. 그래갖고 와서 물놀이들 하고 하시네. 아, 일단은 상행짐이 안 보입니다. 지금 뭐 휴가철이라 지금 일도 없는데, 에휴, 일단 안 보입니다 지금. 아, 밥을 좀 못 먹고 와갖고 밥 먹을 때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건천까지는 일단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서 좀 대기하다가, 예, 오늘은 뭐 안 되면 그냥 공차거리 집에까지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그냥 쏠 겁니다 그냥. 일단은 오다 상황 좀 보고, 어, 오다 잡게 되면 영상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오십이 분입니다. 음, 건천 아이씨 근처로 왔어요 일단. 그래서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편의점 도시락 먹고, 예, 뭐 날이 더워갖고 뭐 별로 먹고 싶은 생각도 없네요. 날이 더워갖고. 어차피 뭐 끼니 때 맞춰서 뭐 먹긴 먹어야 되고. 와, 요새 같으면 뭐 이거 현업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하는 것보다 그늘 찾기가 더 힘듭니다. 여기도 지금 그나마 조그만 나무가 지금 그늘 좀 만들어주고 있어갖고, 예, 여기서 지금 대기하려고요. 일단은 한 세 시, 네 시까지만 보고 없으면 그냥 공차 복귀 합니다 그냥. 예, 저의 조력자님 덕분에 오늘 또 영상 촬영도 하게 되네요.
아, 자, 오더 잡게 되면 영상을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네 시 삼십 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미션 실패예요. 공차 복귀 선택했습니다. 그냥. 네, 아까 용인 가는 거 오다가 한 두어 개 정도 있었는데, 뭐 이게 사람마다 단가 기준은 다 다르기 때문에, 예, 뭐 제가 생각하는 단가까지 오르기 전에, 예, 오다가 나갔어요. 다 두 개 다. 음, 단가 기준으로 더, 나, 더 낮춰야 되나 봅니다. 제가 이제 생각한 금액이 있었는데, 예, 그 금액에서 이제 뭐 조금 모자란 금액으로 이제 나갔어요. 아무래도 뭐 콜 이게 이제 뭐 최저가 입찰 뭐 이런 식의 시스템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저는 어느 정도 금액을 어느 정도 갖고 갈 생각하고 있었고, 또 그거를 잡아간 분은 나는 이 금액에도 갈 수 있어 하니까 잡아간 거겠죠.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이쪽 경주 쪽에서 대기를 한 게, 저는 원래 영천 쪽에서 이제 나오는 오다를 좀 노렸거든요. 예, 그래갖고 아까 영천에서 나오는 것도 한 두어 개 놓치고, 역시나 이 지방으로 오면 경쟁 자체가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내일하고 모레하고 한 이틀 동안 저도 뭐 이제 요거 뭐 이마이티 요 제 차 요거 시트 이제 싹 뜯어갖고 이제 수리할 거거든요. 제가 직접 토요일 날은 그거 하고 와서 시간 나면 이제 장인어른이 일 톤 차 이제 그 일하실 때 쓰는 차가 있는데, 그 썬팅을 다 됐는데 이제 그거 돈 주고 하기가 좀 애매해요. 차를 언제까지 탈지 몰라서 차가 좀 오래돼요. 그래갖고 썬팅지 필름 시켜갖고 제가 그냥 해드린다고 했어요. 그래갖고 그거 일만 없으면 뭐 이쪽에서 모텔 잡고 하루 자고, 자고 내일 상행짐을 차고 올라가든 뭐 하는 방법도 있었는데, 뭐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공차 거리가 집에까지 이백칠십 킬로미터 나오네요. 이백칠십 킬로미터. 네.
지금 뭐 도착 예정 시간이 일곱 시 이십이 분 나오는데 차고지까지 한 여덟 시 넘어갈 거예요. 네, 올라갑니다. 어차피 내려올 때도 뭐 마음 비우고 내려와갖고 뭐 크게 후회는 없어요. 네, 뭐 진짜 말 그대로 기름값이나 건져가자 하고 했으면 뭐 뭐라도 자꾸 올라가긴 했을 텐데, 네, 애초에 마, 마음가짐을 그렇게 잡고 내려오지도 않았고, 뭐 어차피 내려온 단가도 네, 내려온 운임에 뭐 올라가는 기름값 정도는 나왔어요. 네, 금액이. 그래도 뭐 잘 나온 편이라 만족하고 갑니다. 그냥 기분 좋게. 진짜 계단까지 똥짐 싣고 기분 상해 가면서 올라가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해요. 예, 물론 뭐 이거 영상 보시는 중에, 보시는 분 중에서는 야, 저 새끼 저거 배때지 불렀네 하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뭐 기대는 안 하지만 혹시라도 뭐 올라가다가 뭐 하나 얻어 걸리면 thank you고, 아니면 말고. 예. 일단 그래서 오다도 일단은 켜놓고 가고 있습니다. 뭐 상황이 또 어떻게 돌변할지 몰라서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조력자님 오늘 미션은 실패했습니다. 어, 내일 봐서 내일 시트 수리하는 거, 뭐 일 톤차 션팅하는 거, 뭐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어 볼게요. 예, 뭐 거의 혼자 하는 거라 찍기는 힘든데 중간중간 한번 뭐 촬영해보든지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